어떻게 됐나요? 기란스 바로 가도록. 47명. 아, 경기하네요. 자, 오늘 기란 서버의 마왕열맹과 제로열맹 요새전 보러 왔습니다. 약 50초 뒤에서 시작하는 건데요. 자, 중앙재단은 양측이 서로 나눠서 먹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제로열맹 쪽에서 수비를 하고 있는데, 자, 부분 바꿔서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서로 방어탑 피해는 거의 초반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고요. 자, 역시 9 올킬. 자, 제로열맹 같은 경우는 역시 수비, 박스수비 플레이 보여주면서, 자, 마왕열맹이, 올인 한번 들어가죠. 아래쪽으로. 자, 방어탑 피해를 어느 정도 줄 수 있을지. 야, 지금 위에 있는 그 수비 파티가 또 분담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자, 확실히 그 제로열맹 이 올킬 쪽에서 수비를 잘한다는 걸 보여주는 게 이 브리핑이 굉장히 잘 되고 있죠. 자, 위에 수비 파티가 바로 아래쪽 스팟 방어탑으로 들어오면서 수비를 해주고 있고요. 자, 마왕열맹 같은 경우는, 그렇죠. 올인성 플레이. 자, 위, 아래, 위, 아래 치는 식으로 변칙적으로 빠르게 공격이 들어가야 지금 제로열맹의 방어탑 수비팀들이 오기 전에 공략이 들어가야 되죠. 하지만 지금 제로열맹이 타이밍 좋게 마왕 쪽에 아래 스팟 방어탑으로 들어갑니다. 자, 어느 쪽에서 더 피해를 줄지. 마왕열맹도 수비 일단 잘해주고 있고요. 자, 제로열맹은 일단 이 양쪽 위아래 양쪽 그 인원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 수비 위주로 해서 마왕열맹이 이제 공격을 들어왔을 때 빈 곳으로 약간 공략하는 그런 전략인 것 같고요. 마왕열맹 같은 경우는 거의 한쪽으로 최대한 인원을 많이 들어가서 피해를 주는 공격 패턴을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는 제로열맹이 상위 요새전을 먹고 있는 건가요? 하지만 방어탑을 깨고 있는 지금 제로열맹이고요. 방어탑 피해 많이 주고 있어요.
자, 전투력 차이가 지금 좀 있는 걸로 압니다. 확실히 소수의 인원으로도 피해를 많이 주고 있죠. 자, 마왕열맹도 최선을 다해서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결국에 이제 중앙재단이 돌아왔을 때인데, 자, 중앙재단 역시 빠르게 제로열맹이 지금 중앙재단 먹으려고 하고 있죠. 자, 올킬 열맹, 아니, 마왕열맹이죠. 마왕열맹이 과연 중앙재단 제로열맹이 먹을 때 공격을 갈 것인지 아니면 중앙재단을 갈 것인지. 자, 제로열맹 같은 경우는 중앙재단 신경을 많이 쓰는 게 보이죠. 자, 이 팀의 중요한 게, 그래도 마왕열맹 선택했어요. 자, 마왕열맹의 진영 쪽에 재단을 하지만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제로열맹의 중앙재단 먹는 거는 지금 방해 안 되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제로열맹이 먹어버렸죠. 자, 그러면 제로열맹 같은 경우는 마왕 쪽 재단까지 노릴 거란 말이죠. 자, 재단 싸움 이제 빡세게 들어갈 겁니다, 서로. 자, 마왕열맹이 여기를 못 먹을 것 같으면은 바로 적 진영으로 달릴 수 있어요. 지금 달리는 것 같죠? 그렇죠. 방해만 하면서 최대한 끊어내면서 방어탑 공략하면은 하나 부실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들어오는 지금은 제로열맹이고요. 하지만 양쪽 재단을 정말 빠르게 찍습니다. 이렇게 되면 충분히 수비가 가능하죠. 자, 그리고 아래쪽 방어탑으로 제로열맹이 또 이 인원을 보냈어요. 지금 아래 수비하고 있던 제로열맹의 수비 파티가 굉장히 센스 있게 상대가 올인 들어오니까 반대편 빈집으로 빈집 방어탑을 지금 뚫어내고 있죠. 자, 지금 마왕열맹 같은 경우는 브리핑이 거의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방어탑 깨질 수 있어요. 하지만 지켜냅니다. 야, 요즘 요새 저는 방어탑이 굉장히 이제 피가 안 달아요. 자, 마왕열맹에서도 최대한 지금 티를 뽑아내고 있지만은, 요새 이 재단 버프가 없기 때문에 투력도 차이가 많이 나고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 지금 제로 혈맹 같은 경우는 거의 힘으로 지금 이 양쪽 길을 밀어붙이고 있죠. 마왕 쪽에서는 전투력도 낮고 중앙대도 뺏겼기 때문에 최대한 올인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 그럴수록 빈틈이 나오고 있죠 지금. 자, 올인해서 공격하면 공격할수록 지금 빈틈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중앙재단을 마왕열맹 쪽에서 먹어내야지 아무래도 힘싸움에서 비슷해지거나 아니면 방어탑을 하나 더 노릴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아, 그래도 피해 많이 줬어요. 지금 7분대 방어탑 반피 정도 근접해서 지금 피해를 주고 있는 걸로 봐서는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이건 불가능한 건 아니고요. 자, 올인성 플레이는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지금 밑에 방어탑 지금 뚫리고 있죠. 올인성 플레이를 할수록 지금 제로혈맹에서는 계속 아래쪽 방어탑을 노려주고 있기 때문에, 자, 방어탑을 결국 먼저 부시는 건 제로혈맹 쪽이 될 거고, 이거 각인을 할지 아니면 수비를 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 지금 제로혈맹이 파고 들었어요. 자, 마왕열맹 같은 경우는 중앙재단에 거의 올인이죠. 이 스팟 방어탑 거의 지금 부셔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왕열맹 자리 잘 잡아서 각인 찍고 있고, 각인 찍어내면은 아, 실패죠. 아, 제로혈맹 백업 빨라요. 중앙재단 다 달라붙었죠. 자, 아까처럼 올인성 공격을 할 것인지 아니면 중앙재단에 다시 방해를 할 것인지. 아, 찍어냅니다. 이렇게 되면은 마왕열맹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지킬 것인가 아니면은 방어탑을 부시러 갈 것인가. 아, 때리러 가죠. 하지만 브리핑이 되고 있어요. 자, 중앙에 있던 지금 제로혈맹, 아, 여기 방어탑을 안 지키고 중앙을 찍어내려고 합니다. 아, 그래도 중앙 여기 제로 쪽에서, 아, 어그로 지금 마왕열맹에서 끌려버렸죠. 이거 마왕열맹에서 방어탑으로 파고들었어야 되는데, 아, 어그로를 끌려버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시간이 벌리면서 방어탑 부셔졌죠. 자, 그러면서 각인이 들어갈 것인지. 자, 이제 마왕열맹의 방어탑은 뚫렸습니다. 자, 언제든지 각인할 수 있는 이제 시간이 될 것 같은데, 각인을 할지 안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각인을 하네요. 자, 각인을 합니다. 자, 방어탑 디펜스전이 아니라 각인을 하는 요새전이에요. 킬수도 이제 누적이 되고 양쪽 제단까지 먹어냄으로써, 아, 힘으로 지금 압도하려고 하고 있죠.
자, 일단 마왕열맹 같은 경우는 지금 모여서 한 타임 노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 문제가 수비만 해서는 이제 답이 없어요. 그렇죠. 수비만 해서는 답이 없기 때문에 한번 우리, 근데 제로 열맹 같은 경우에 아예 그냥 공격적으로 플레이하기보다는 완전 수비형으로 지금 플레이해주고 있고요. 자, 올인 한번 갑니다. 아, 제로 열맹 올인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갈렸죠. 마왕열맹이 지금 스팟에 모여있어요. 자, 강인 한 번은 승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찍었죠. 자, M서도 정확하게 먹고 있고 자리 군주 위치 좋습니다. 자, 마왕열맹에서 과연 우측 타고 방해할 수 있을지. 자, 10, 9, 8, 7, 6, 5, 4, 3, 2, 1. 아, 이렇게 기란 서븐 첫 요새전은 제로 열맹이 가져가네요. 자, 양측 혈맹분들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